Ollie, come here. Ollie. 차가운데 이거.
안녕하세요. 지나가는 이야기 김진아입니다. 이번 주에는 몇 개월 만에 친구네랑 바닷가에서 잠깐 상봉을 했는데요. 바닷가 쪽으로 간 김에 근처에 Crate & Barrel이라는 생활용품 매장에 잠깐 들러서 그릇 몇 가지를 사왔는데요. 요즘 제가 오래된 살림살이들은 좀 개비하고 또 예쁜 살림살이들을 한두 개씩 모아가고 있는 중인데요. 오늘은 얼마 전에 월드마켓에서 구입한 거랑 또 Crate & Barrel에서 구입한 몇 가지 살림살이들을 좀 구경시켜 드릴게요. 먼저 월드마켓에서 산 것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까만 색깔 도마를 하나 샀는데요. 에큐페리안이라는 미국 회사 제품이고요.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도마이고요. 요리 많이 하시는 분들 사이에선 아주 잘 알려진 인기가 많은 도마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만져보기만 해도 굉장히 매끄럽고 일반 플라스틱 도마보다는 내구성이 아주 좋게 느껴지고요. 이 도마가 칼자국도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다고 하네요. 열에도 강하고 또 마르는 것도 빨리 마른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박테리아 번식도 좀 덜하고 아무래도 위생적이겠죠. 제가 고른 이 도마의 디자인은 좀 폭이 좁고 긴 편이고요. 색깔도 까만색이라서 그냥 도마로 써도 되지만 테이블 위에 놓고 빵도마나 치즈 도마 같은 걸로 써도 예쁠 것 같고요. 서빙 트레이처럼 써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한쪽에 이렇게 긴 손잡이가 달려있는 디자인이고요. 이 손잡이에 보면 에큐페리안이라고 회사 이름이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. 도마는 보통 칼자국이 막 심하게 패이기 시작하면 바꾸라고 하던데, 그래서 자주 소독을 해서 쓰거나 아니면 칼자국이 너무 심한 경우는 새로운 걸로 교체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 그 다음에는 요 큼직한 국자 하나 샀는데요. 국자 겸 서빙 스푼 겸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요 앞에 구멍이 이렇게 3개 나 있는데 이게 있으면 오히려 건더기 양을 조절하면서 국 같은 거 뜨기에 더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도 역시 에큐페리안이라고 손잡이에 이렇게 회사 이름이 적혀 있고요. 이것도 아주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. 여기 보니까 화씨 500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. 사이즈가 좀 큼직하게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정도 사이즈고요. 이 안에 보면 음식할 때 계량하면서 쓸 수 있도록 눈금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이 제일 큰 눈금에 한 컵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라인에 4분의 1컵, 그 다음에 8분의 1컵 이렇게 계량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모양도 너무 귀엽고 또 뜨거운 거 차가운 거 다 사용할 수 있고 가격이 10불인 줄 알고 돈을 내러 갔더니 마침 또 50% 세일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5불에 건졌고요. 굉장히 단단하고 모양도 좀 특이하고 귀엽고 아주 마음에 들고 잘 쓰게 될 것 같아요. 월드마켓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 에큐피리안 도마랑 또 요 국자 이렇게 두 가지 구입했고요. 이제 Crate and Barrel에서 구입한 몇 가지 그릇들을 좀 보여드릴게요. 나무 접시를 사려고 찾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이 Crate and Barrel에서 적당한 접시를 찾게 됐어요. 12인치짜리 나무 결이 살아있는 나무로 깎아서 만든 접시고요. 크기도 적당하고 두께도 적당하고 또 색깔도 예쁘고 해서 두 개를 사와 봤는데요. 단독으로 그냥 야채나 에피타이저 같은 거 담는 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괜히 멋내기용으로 이렇게 쓰는 접시랑 같이 겹쳐서 이렇게 세팅을 해도 예쁠 것 같고요. 좀 작은 접시를 올려볼게요. 이렇게 작은 접시를 올리고 개인 서빙 트레이처럼 이렇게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작은 그릇에 뭐 소스 그릇 같이 이렇게 해서 서빙 트레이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살짝 좀 억지스러운 감도 없지 않지만 그래도 좀 예쁘게 어쨌든 앞으로 좀 이쁘게 잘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예쁜 나무 접시 가격은 13불이었고요. 그리고 같은 라인에 요 나무 볼도 귀여워서 같이 두 개를 더 사왔는데요. 사이즈가 5.75인치였고요. 통통하고 귀여운 디자인의 나무 볼이에요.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하얀 그릇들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또 이런 나무 그릇들을 믹스해서 같이 테이블을 세팅하면 왠지 식탁이 좀 오가닉한 분위기, 편안한 분위기가 될 것 같고요. 샐러드나 뭐 이런 차가운 음식뿐만 아니라 뜨거운 국 같은 거, 숲 같은 것도 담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어떤 사람들은 샐러드를 이렇게 나무 그릇에 담아서 먹으면 샐러드가 더 맛있어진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요 나무 볼 가격은 6불이었고요.
이번에는 이렇게 작은 미니 볼을 딸랑 2개 사왔는데요. 이것도 하얀 그릇들이랑 액센트로 소스 같은 거 담고 하기에 잘 어울리고 예쁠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는데요. 이렇게 나무 색깔 그릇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저희 집 식구가 4명이니까 적어도 4개 정도는 사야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가 물건을 함부로 사고 막 또 쓰지도 않으면서 쟁여두게 될까 싶어서 신중에 신중을 기울이면서 물건을 사다 보니까 이런 것도 그냥 가격이 뭐 이거 하나에 2불 정도밖에 하지 않았는데도 그냥 함부로 물건을 사는 거를 좀 조심하느라고 일부러 이거를 2개만 샀고요. 요거는 라면볼 같이 생긴 좀 특이한 모양의 볼인데요. 이거는 면 먹을 때 뭐 라면이나 우동, 소바 이런 거 먹을 때 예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샐러드 같은 거 담아도 특이하고 예쁠 것 같고요. 이렇게 나무 젓가락이랑 같이 세트로 오고요. 이 그릇은 아무래도 식구대로 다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4개를 구입했고요. 가격은 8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키친타월을 하나 샀는데요. 하얀 천에 블랙으로 프린트돼서 깨끗하고 좀 깔끔한 느낌의 키친타월인데요. 요 안에는 또 이렇게 계량 변환표가 프린트되어 있어서 티스푼을 그램으로 변환한다든지 뭐 이렇게 부엌에서 쿡하면서 또 필요할 때 펼쳐볼 수 있도록 그렇게 프린트된 타올인데요. 변환표를 보면서 사용하지는 않아도 부엌에서 사용하는 키친타올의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예쁜 타올이고요. 이 Crate and Barrel 키친타올이 디자인이 예쁜 게 많아서 어떤 미국 분들은 이거를 시즌마다 새로운 디자인이 나오면 사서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 미국 사람들은 이런 걸 선물용으로도 많이들 구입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것도 가격이 6불이었어요. 오늘은 이렇게 제가 구입한 진짜 소소한 살림살이들 몇 가지를 좀 구경시켜 드렸는데요. 어떻게 좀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오늘 산 것들이 뭐 대단하거나 비싼 거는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예쁘고 마음에 드는 살림살이들이 집에 들어오니까 막 빨리 음식을 만들어서 접시에 담아보고 싶기도 하고 또 테이블 세팅도 예쁘게 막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뵐게요. 바이.